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꾸메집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위치가 고성군입니다. 고성군 죽왕면 삼포리이고요. 여기 제 뒤로 보이는 모텔 한 채가 매물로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바다가 멀지 않은 곳, 또 바다가 조망이 되는 객실을 갖춘 모텔입니다. 주변부부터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텔 주차장 입구에서 보는 모습인데요. 저 앞에 지금 수평선이 촥 펼쳐지는 저곳이 삼포 해변입니다. 그리고 바로 요 앞에 여기 지금 중앙분리대가 있는 곳, 저 자리가 7번 국도, 지금 차가 한 대 내려가는데요. 우측으로 내려가면은 아야진을 지나서 속초 시내, 또 속초 IC, 동해고속도로, 왼쪽으로 올라가면은 송지호를 지나서 간성, 거진, 대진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본 물건은 이렇게 넓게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층수는 그 건축물 대장에는 5층까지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 지하도 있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에서 4자는 아마 표시를 안 해서 7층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걸로 이따가 엘리베이터도 한번 타보기로 하고요. 여기는 금방 주차장 보셨고, 전체 면적이 6필지가 825.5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굉장히 넓은 자리에 이렇게 멋진 조경을 하고 앉아 있습니다. 여기가 건축물 대장에는 2002년도에 사용 승인이 난 걸로 돼 있으니까 뭐 오래됐습니다. 그러면서 오래되면서 아무래도 아우라가 느껴지는 게 굉장히 이제 시설 보강을 잘 하고, 그 다음에 오래된 그런 어떤 그 느낌을 주기는 하는데, 어찌 보면은 좀 고풍스러운 모텔이다 뭐 이런 생각까지 들게 합니다. 요 자리는 아직은 좀 미완성입니다만 여기 저 노래방 시설을 갖춰 놓은 노래방 공간으로 활용을 하려고 하고요. 이쪽에 와서 보면은 저기 그 경계는 우측으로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경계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보는 본 매물의 모습이고요. 이따가 안에 들어가서 또 한번 살펴볼 텐데, 객실마다 차분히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뒤에 이렇게 뭐 멋진 휴식 공간, 여기는 모텔이지만 바다가 가깝기 때문에 여름에는 펜션 용도로도 활용을 많이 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펜션과 그 모텔을 겸하는 그런 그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객실은 26개, 원래는 30개 정도가 있었는데 여기를 그 리모델링을 하고 하면서 26개로 그 줄이면서 훨씬 더 효율적이고 또 그 손님들 취향에 맞도록 이렇게 또 꾸몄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처음에 서서 설명을 드렸던 저 자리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본 물건지 입구는 3개가 됩니다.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저 앞에 하나, 아까 뒤에 그 뒤편에서 올라오는 입구, 이렇게 해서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자리하고요. 여기 입구, 그 다음에 복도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객실을 한번 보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인 세대가 거주하는 5층에 멋진 주인 세대를 한번 살펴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주인 세대가 거주하는 거주 공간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나중에 꼭 주인 세대뿐이 아니고 그 다른 그 손님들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을 해도 충분한 그런 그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보면 이쪽에 뭐 여기가 이제 욕실, 불은 안 켜겠습니다. 욕실, 그 다음에 여기는 다용도 공간으로 쓰고 있는 방, 거실 살펴봤고요. 여기 이제 주방, 이렇게 거의 한 층의 반 정도를 그러니까 주인 세대들이 사용을 하려고 이렇게 따로 꾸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에 또 욕실, 여기도 뭐 불은 안 켜겠습니다만 욕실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방, 이렇게 해서 연결 통로를 만들어서 이렇게 새로 꾸몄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저 앞쪽으로 뭐 바다의 모습, 물론 이쪽에는 이 건물에 가려서 잘 안 보입니다만 저 위쪽으로 바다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약간 미완성이긴 합니다만 또 이렇게 그 옥탑으로 다락의 공간으로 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꾸며놓은 주인 세대 살펴봤고요. 이제 객실 하나 또 보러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6층의 객실입니다. 6층의 객실 보면 뭐 통상의 모텔 펜션들처럼 이렇게 욕실, 그 다음에 방, 방에는 뭐 TV, 에어컨, 또 이쪽으로 나와서 보면은 시원하게 저기 그 동해바다 view 멋지게 나오는 이쪽으로도 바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 모습이 나오는 방도 있고 또 앞에 건물에 가려서 나오지 않는 방도 있다는 거 참고 삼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내부 소개까지 마치고 여기를 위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고성군 죽왕면 삼포리라는 곳에 모텔을 하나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와서 본 토지의 경계를, 전체적인 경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하나로 표시를 해드렸는데요. 저 안에 6필지가 앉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뒤쪽으로는 설악산 줄기가 쭉 이렇게 펼쳐집니다. 그리고 뒤에 설악 선밸리 골프장이 자리하고요. 위쪽으로는 거진 대진 방면, 그리고 바로 앞으로 7번 국도를 넘어서 삼포 해변이 이렇게 넓게 펼쳐집니다. 아래쪽으로는 하야진을 지나서 속초 방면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서 다시 본 물건지로 돌아왔습니다. 동네의 맨 오른쪽 부분에 앉아있는 모텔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이는 집들, 뭐 단층, 2층 집들은 대부분 다 민박으로 해서 이렇게 그 영업을 하시는 그런 곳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본물건지에서 요 7번 국도 건너고 바로 앞으로 저렇게 그 삼포 해변이 넓게 펼쳐집니다. 옆으로는 금방 설명드린 삼포리 그 민박촌이 자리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주변부 살펴보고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돌아와서 요 자리, 지금 보시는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상세한 스펙, 또 금액, 또 면적, 기타 자세한 내용들을 이어서 일러드리도록 하고, 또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서 영상으로 살펴보신 삼포리라는 곳, 그 삼포 해변이 바로 길 건너에 자리하는 곳에 있는 모텔입니다. 여기는 고성군입니다. 속초에서 아야진을 지나고 백도를 지나면 만나는 곳이 삼포라는 곳이고요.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동해고속도로 속초 IC까지 올라오셔서 델피노 앞으로 해서 원암리로 해서 이렇게 아야진 쪽으로 해서 찾아오시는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 이 주변부 조금 넓혀보면은요, 요 물건지 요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7번 국도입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면 간성을 지나서 거진, 대진 방면이 되고요. 여기서 좌회전을 해가지고 올라가면 멀지 않은 곳에 설악산밸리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7번 도로 맞은편 요렇게 나가서 여기 굴다리로 해서 나가면은 삼포 해수욕장이 이렇게 길게 펼쳐지는데 한 3분 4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곳에 본물건이 있고요. 옆으로 보면은 동네가 뭐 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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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박 해서 전부 다 민박촌입니다. 그 중에 여기에 모텔이 하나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 요거 오늘 물건지입니다. 여기를 이제 지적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6필지가 앉아있다 그랬는데요. 요렇게 와서 여기에 작은 게 하나 앉아 있고요. 또 요렇게 와서 요쪽으로 지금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게 하나, 또 필지가 하나 있고, 요 뒤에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본 모텔이 있는 요 자리 요렇게 앉아 있습니다. 여긴 지목이 임야, 답, 답, 그 다음에 여기 대, 대, 여기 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금방 지적도 이제 거꾸로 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요쪽에 하나 붙어 있고요. 요렇게 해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요쪽에 작은 거, 뒤쪽에 지목이 임야, 이렇게 해서 6필지, 주변으로는 민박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이용계획 살펴보면은요, 금방 설명드린 대로 이 주변은 전부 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대, 그 다음에 여기도 대 해서 6필지가 앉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본 모텔의 건축물 대장을 열어보면 여기는 5층 건물입니다. 여기 앞 페이지는 이제 2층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뭐 근생도 있고 나머지 숙박시설, 그 다음에 주택도 한 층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건축 면적, 그러니까 건평을 말씀드리는데요. 235.48제곱미터 이렇습니다. 자, 이어서 매물 정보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은 위치는 고성군 죽왕면 삼포리라는 곳이고요. 전체 6필지 825.5평입니다. 전체 면적이. 요 자리 건평은 71.2평입니다. 준보전산지라고 표시를 해드린 거는 뒤에 임야가 한 필지 붙어 있는데 계획관리지역의 임야이다 보니 준보전산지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대, 전, 답, 임야 이렇게 지목은 골고루 앉아 있네요. 건폐율은 40%, 용적률 100% 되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도로 접하고 있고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방수는 26실이고 주인세대 포함되는데요. 주인세대는 앞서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5층 구조이고 사용 승인은 2002년도에 났습니다. 특징을 살펴보면 삼포 해변이 가까이 자리하고요. 설악산밸리 골프장 입구에 위치합니다. 여기 또 바다 조망을 하는 객실이 여러 채 보유가 되어 있고요. 넓은 주차장과 수려한 조경을 갖춘 현재는 모텔입니다만 펜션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요 자리입니다. 여기 매매가는 17억에 나와 있고요. 임대로 가면은 보증금 1억 원에 월 300만원 이렇게 해서 임대로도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